동남아에 쌀값 싼데 뭐 굳이 쌀을 20만 원씩 그렇게 유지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전남이고 경남이고 이 쌀값이 떨어져도 정부에서 걱정을 안 해요. 농민들은 죽겠다고 아우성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한편으로 하는 소리가, 뭐 쌀값 떨어지면 도시민들, 소비자들 쌀값 떨어지니까 생활비 줄어서 좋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게 잠깐은 좋을지 몰라도 지금 일본이 쌀값이 올라가지고 우리나라 여행 와서 쌀 사가지고 간다는 소리 들었죠? 그 사람들이 그 쌀값이 비슷하게 두세 배가 올라가지고 한국 같은 쌀이 사더라 그러면서 쇼핑백에다 쌀을 사가지고 간대요. 우리나라도 이렇게 되는 수가 있죠. 물론 이게 잠깐 끝나면 다행인데, 만약에 농업 기반이 허물어졌는데 이 기후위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흉작이 발생했다. 그래서 각국이 곡물 수출을 통제한다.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국내 농업 기반이 우리나라처럼 이 식량 자급률이 낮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나라는 쌀 자급률은 그래도 높은 편이지만 전체 농작물로 치면 자급률이 형편없습니다. 그러면 곡물 가격이 급등하겠죠? 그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들은 이 농업을 보호하는 거예요. 바보래서 농민들한테 지원을 하는 게 아니죠. 생각을 바꿔야 된다. 제 말이 맞습니까? 길게 봐야죠. 넓게 봐야죠. 그리고 그것도 이럴 수도 있습니다. 국가 정책을 결정하는 사람 중에 농민의 이해관계를 대변하는 사람은 별로 없고 주로는 수출 회사들 대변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농업을 보호하면 다른 나라가 우리나라의 농업에 우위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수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공산품, 서비스 수출을 하는데 우리나라도 수입을 해라, 농작물, 이렇게 전쟁이 벌어져요. 그러면 이제 국회에서 다툼이 벌어지죠. 정부 안에서도. 그럼 아무래도 힘이 센 수출 기업들 편을 들게 되는 경우가 많죠. 뭐 그런 것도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여하튼 간에 중요한 거는 농업은 안보산업이다. 그리고 국가 전략산업이다. 그리고 농업의 공익적 기능을 인정해 줘야 된다. 농업의 공익적 역할에 보상해 줘야 된다. 맞습니까, 여러분? 네! 정부 당국자들이 정신을 좀 차리고 쌀값도 안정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면 좋겠어요. 우리 백혜련 의원 고생하시는데 지금 얼마 전에 이 정부가 쌀값을